파르마에서 이적해 득점왕까지 차지했었던 라치오 시절과 잉글랜드 이피엘로 넘어와 적응하는데 애먹었던 첼시 시절, 밀란 임대 시절 챔스에서의 활약상은 아주 좋았던 크레스포. 유일한 양발이었던 모먼트와 함께 아이콘까지 따버리고 드디어 짝발에서 탈출한 UT시즌 크레스포. 콘크포보다 세이브 스탯은 살짝 높은 모습이지만 일편단심 꼬라박은 중거리와 커브 스탯은 여전한 상태. 예감이 빠진 것도 좀 아쉽지만 강뚝 특성에 밀란미페와 양발이라는 최대 수혜를 받은 신상 UT시즌 크레스포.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바로 직전 리뷰에서 블라호비치를 쓰다 와서 그런가? 생각했던 것보단 체감 부분은 상당히 준수했던 크레스포. 드리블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딱히 불편한 느낌은 없었다. 그리고 의외로 빠릿하게 돌아주는 턴 동작도 나름 돋보였던 모습. 거기다 크포를 쓰면서 확실히 좋았던 부분은 바로 스피드. 스탯 자체가 확실히 느린 편은 아니라 속도감은 아주 좋았던 느낌이고, 역시 퍼터도 시원하게 발동해주며 단숨에 돌파해주는 UT시즌 크포. 쓰기 전엔 큰 기대감이 없었던 것 치곤 치고 나가는 스피드는 쓰면 쓸수록 만족스러웠던 모습. 그리고 역시 크포의 또 다른 장점인 헤더 부분. 타게터 느낌까지는 아닌 백팔십사의 준수한 신정이지만 점프와 헤더 스탯이 상당히 높은 편이라 그런지 강뚝 특성과 함께 헤더 찬스는 확실히 맛있게 따주시는 크레스포. 그리고 몸싸움은 엄청 좋았다기보단 살짝 밀리는 느낌이 있었지만 그래도 속도 살려 어깨로 밀어넣는 요런 경합싸움도 이겨주면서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UT 크레스포. 특히 침투하면 빠질 수 없는 크포의 명성에 맞게 최전방에서 나름 영리하게 파고드는 움직임도 만족스러웠고, 양발을 수혜받은 만큼 약발 가릴 거 없이 확실하게 넣어주는 모습. 마지막은 이번에도 큰 기대는 안 되는 크포의 중거리 능력. 슈퍼워나 골결은 상당히 좋지만 역시나 여전히 하자가 좀 있어 보이는 크포의 D슈팅. 그리고 커브 스탯도 낮은 감이 있긴 해서 예감의 부재가 특히 아쉬웠지만 박스 안까지만 파고들면 그래도 나쁘지 않게 감아주는 크포의 제트디. 확실히 웬만한 D슈팅보단 오히려 감차가 더 잘 들어갔던 느낌이고, 가끔 로또 터지면 요런 중장거리 감차도 야무지게 넣어주는 모습.
아이콘을 따고 드디어 양발로 출시된 밀란미페 UT시즌 크레스포. 체감 자체는 무난하게 준수했고 특히 속도감과 헤더 부분이 유독 좋았지만 이번 시즌도 중거리는 많이 아쉽긴 했지만 빠따는 괜찮아서 그런가? 나름 괜찮게 넣어줬던 크포의 감아차기. 급여가 좀 빡세긴 하지만 무엇보다 양발의 체감이 확실했고 좋은 침투력과 높은 골 결정력이 돋보였던 크포의 신규대장시즌 UT시즌 에르난 크레스포.